샬롬 샬롬, 반갑습니다 여러분. 바이블투어 성경속으로 책 이야기 21번째입니다. 오늘부터는 저번 시간에 간단하게 소개했던 성경에 나오는 여러 도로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9장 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사야 9장 1절에 해변길로 나오는 이 도로는 이스라엘에서는 길을 뜻하는 라틴어 비아와 바다를 뜻하는 라틴어 마리스를 합쳐서 비아 마리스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는 국제해변도로라고도 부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20번째 이야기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를 연결하는 도로이면서 이스라엘의 서쪽에 있는 지중해라는 바다 옆을 통과하기 때문입니다. 국제해변도로는 메소포타미아에서 출발하여 가나안 땅을 지나 이집트까지 연결되는 매우 긴 도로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두 문명을 연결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로라 할 수 있겠죠. 자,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펼쳐봅시다. 지금으로부터 약 5,000년 전으로 가보겠습니다. 현재의 페르시아만에서 가까운 곳에 메소포타미아의 중심지이면서 아브라함의 고향인 우르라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메소포타미아 상인들이 낙타에 교역할 물품을 싣고 장거리 여행에 필요한 식량과 물건들을 갖추고 메소포타미아의 우르를 출발하여 고대 이집트의 수도인 멤피스로 여행을 떠나는 모습을 상상해 봅시다. 예나 지금이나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가슴 들뜨고 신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우르에서 시작된 국제 해변 도로를 따라 메소포타미아의 중요한 두 강 중 서쪽에 위치한 유프라테스 강변을 지나 북서쪽으로 이동을 하다 보면 바벨론이라는 도시를 만납니다. 그리고 고대의 유명한 도시였던 마리를 지나 북서쪽에 있는 알레포라는 곳에 이릅니다. 벌써 약 한 달 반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가나안 땅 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남쪽으로 방향을 크게 바꾸어야 합니다. 카트나를 통과하여 성경에 나오는 다메섹, 즉 다마스커스를 지나갑니다.
이 다메섹에서 국제해변도로는 크게 둘로 나뉘어집니다. 계속해서 남쪽으로 직진을 하면 요르단 산지 정상을 지나가는 왕의 대로라고 부르는 도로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다메섹에서 남서쪽으로 가면 지중해를 만나고 이 지중해를 따라 남쪽으로 계속 가면 이집트에 도착하게 됩니다. 다메섹에서 갈라진 국제 해변 도로를 따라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솔이라는 당시 가나안 땅에서 가장 큰 성읍이 나타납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북쪽으로 약 20km 지점에 있는 하솔에서 갈릴리 호수 서쪽을 통과하면 이스라엘에서 가장 비옥한 이스르엘 골짜기가 나옵니다. 이스르엘 골짜기는 남북으로 쭉 뻗어 있는 중앙산지 때문에 동서도로가 발달하기 힘든 이스라엘에서 유일하게 동서도로가 발달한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 골짜기를 지나면 갈멜산이 가로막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갈멜산에는 세 개의 골짜기가 있습니다. 이 세 골짜기를 따라 도로는 세 갈래로 갈라졌다가 지중해가 보이는 샤론 평야에서 다시 만납니다. 샤론 평야를 통과하는 국제 해변 도로는 해변 쪽이 아닌 내륙 쪽으로 길이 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해변 쪽은 늪지대여서 도로로 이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 샤론 평야의 국제해변도로를 통과했던 여행객들이나 상인들은 지중해를 바라보며 여행할 수 없었기 때문에 매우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샤론 평야에서 계속하여 남쪽으로 가면 블레셋 평야가 나옵니다. 블레셋 평야가 시작되는 곳에 아벡이라는 도시가 있는데요. 아벡에서 국제해변도로가 지중해 해변 쪽과 내륙 쪽 두 갈래로 갈라집니다. 이렇게 갈라진 두 길은 블레셋 평야를 통과한 이후에는 다시 하나로 합쳐져서 이집트까지 연결되었습니다. 아벡에서 국제해변도로가 갈라진 이유는 비가 오는 우기철에 산지 쪽에서 흘러내려오는 빗물 때문에 내륙 쪽 도로가 잠겨서 지나갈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럴 때는 해안 쪽으로 연결된 국제해변도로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철에는 좀 더 거리가 가까운 내륙 쪽으로 연결된 국제해변도로를 주로 이용했습니다.
창세기 37장 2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요셉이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려 그들과 함께 갔던 길도 바로 이 국제 해변도로였습니다. 요셉이 팔려가던 시기는 여러 정황상 비가 내리는 우기가 끝나고 건기로 접어든 시기였기 때문에 아벡에서 해안 쪽으로 돌아가지 않고 직진하여 내륙 쪽으로 연결된 도로를 이용했을 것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샬롬.